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입니다. 이번 시간은 브레이브걸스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브레이브걸스가 신곡으로 summer song을 예고한 가운데 이미 뜨거운 여름에 잘 어울리는 썸머퀸 면모를 입증했습니다. 지난 4일 스파오 공식 유튜브 채널에는 브레이브걸스 쿨린 뮤직비디오 full 버전이라는 제목으로 브레이브걸스의 롤린으로 여름 컨셉인 쿨린 뮤비 full 버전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해당 영상 속 브걸 멤버들은 따뜻한 햇살 아래 여름하면 떠오르는 워터파크에서 롤린 무대를 선보이고 있었는데요. 가사에는 coolin' coolin' coolin', 지금도 매일 입고 coolin' in the deep, 기분 좋아지잖아 쿨텍, Just Only You 등 제품의 장점을 강조시킨 가사들로 광고 여신의 면모를 뽐냈습니다. 영상을 본 팬들의 댓글은 다양했는데요. 팬들은 가사 오글거리는데 외친다, 뿌야호, 1절밖에 없는데 이게 왜 full 버전이요? 3분짜리 full 버전을 달라, 57초 미쳤다 진짜, 보기만 해도 내가 다 시원해진다, 영상미는 최고네, 신곡 기다리다가 지쳐있는데 새로운 영상 보니 좋구나 등 오글거리는 가사임에도 브걸의 신곡에 앞서 여신 미모를 뽐낸 영상에 호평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브레이브걸스의 BBQ 치킨 메이킹 영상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지난 4일 BBQ 공식 유튜브 채널에는 브레이브걸스 and BBQ 치킨 메이킹 영상 공개라는 제목과 함께 영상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해당 영상에는 멤버 은지씨의 해맑은 인사와 함께 시작이 되었습니다. 멤버들은 BBQ 공식 모델로서 황강희씨와 함께 즐거운 촬영 현장 분위기를 자아내며 촬영에 임했습니다. 이어 민영씨가 롤린의 후렴구에 BBQ라는 가사를 넣어 BBQ에 대한 애정을 보이자 유나씨가 내 마음이 그 마음이야 라고 동의했습니다. 이에 은지씨는 BBQ 하면 저요? 라고 하자 유나씨가 심통난 듯한 다람쥐 같은 귀여운 말투로 아니지 우리지 라며 반박을 했는데요. 이에 은지씨는 다같이 저요 하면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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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되잖아 라며 멤버들의 호응을 자아냈습니다. 이어 스태프가 한 번 더 BBQ 하면 떠오르는 것은? 이라고 질문하자 은지씨의 말대로 멤버들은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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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답하며 저희가 모델이 되었잖아요. 브레이브걸스가 제일 생각나지 않나 싶습니다 라고 말하며 능글맞은 연기로 사랑스러움을 뽐냈습니다. 또한 멤버들은 스태프분들이랑 다같이 BBQ 치킨을 시켜 먹었다며 BBQ 브랜드에 대한 각별한 애정을 드러냈는데요. BBQ의 메뉴들을 하나하나 나열하며 종류별로 다 시켜 먹은 것 같다고 말하며 BBQ 관계자들의 흐뭇함을 자아냈습니다. 이어 멤버들은 BBQ가 대한민국의 대표 치킨이지 않냐 라며 BBQ의 얼굴이 되어서 너무 영광인 것 같고 피어레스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라며 팬들에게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은지씨는 저희 광고에 나오면 치킨 많이 많이 드시고 사랑해주세요 라고 말한 데 이어 민영씨가 또 이번 광고에서 브레이브걸스만의 BBQ를 맛있게 먹는 꿀팁도 담겨져 있을 예정이니까요. 만관부 부탁드립니다 라고 말하며 앞으로 오픈하게 될 광고에 대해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에 유나씨가 근데 언니 스포하면 안 되잖아 라고 말하며 세상 무해한 웃음과 함께 만관부 부탁드려요 라며 언니들의 귀여워하는 반응을 자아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세 번째 소식입니다. 유정씨가 현충일을 맞아 할아버지의 성묘를 다녀왔습니다. 유정씨는 지난 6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할아버지의 묘소를 담은 사진을 올렸는데요. 이와 함께 손 꼭 잡아주며 꽃 이름을 하나하나 알려주시던 모습이 이제는 흐릿해져가지만 그래도 할아버지는 가장 자랑스러운 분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유정씨는 오늘의 우리를 있게 해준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의 고귀한 희생을 기억합니다 라며 현충일의 뜻을 되새겼습니다. 이에 팬들은 유정씨의 할아버지가 참전용사라는 사실에 감탄하며 호국을 위해 몸과 마음을 바친 용감한 용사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담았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브레이브걸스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하시는 브레이브걸스에 대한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